안녕하세요, 루트나인입니다. 인스타 삼백육십에서 새로운 제품이죠. 인스타 삼백육십 원 엑스 투가 출시되었습니다. 인스타 삼백육십 원 X 시리즈는 흔들림으로부터 자유롭고 드론으로만 가능했던 앵글을 찍을 수 있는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영상을 촬영할 수 있는 카메라로 알려지면서 인스타 삼백육십 회사 브랜드의 이미지를 상승시켜준 주역이기도 합니다. Invisible stick에 연결해서 가지고 다니기에도 무척 편리하고 촬영 시에 주위 시선에도 크게 부담이 없어서 개인적으로는 출시 후부터 쭉 사용하고 있고 제 아이폰에 가장 많은 용량을 차지하고 있는 파일이 바로 인스타 삼백육십 원 X로 찍은 영상들입니다. 원 엑스 투가 출시된다는 소식에 무척 반가웠었는데요. 지난 한 달 동안 원 엑스 투를 사용해보면서 어떤 점들이 달라졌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인스타 삼백육십으로부터 지급받은 원 엑스 투 카메라는 베타 테스트용 시제품입니다. 양산용 제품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선 박스를 살펴보면 전면에 스크린이 들어간 게 보이는데요. 한 번에 원 엑스와의 차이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전면 액정을 담고 있는 원 엑스 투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전면에는 삼백육십 렌즈, 터치 스크린으로 조작할 수 있는 스크린, 전원 버튼이 위치하고 있고 하단에는 상태 표시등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왼쪽 측면은 고무 재질로 내구성이 튼튼해진 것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하단에 클립을 당겨주면 배터리가 나오는데 전면 스크린이 들어간 만큼 전작 대비 오십오 퍼센트 향상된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고 대부분의 소비자들이 원하시는 유에스비 C 타입으로 연결 단자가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원 엑스 투에서는 전작에서 아쉬웠던 방수 기능이 지원되는데요. 방수 케이스 없이 수심 최대 십 미터에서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후면에는 역시 삼백육십 렌즈와 인스타 삼백육십 원 엑스 투라는 네이밍이 각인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전작보다 굉장히 튼튼해지고 그만큼 묵직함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박스에는 유에스비 C to 유에스비 A 케이블, 보호 커버, 렌즈 클리너, 간편 설명서와 서류, 그리고 인스타 삼백육십 스티커, 귀여운 인스타 삼백육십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와 렌즈 보호 커버, invisible selfie stick이 들어있습니다. 전작과 비교해보면 한눈에 보아도 확실히 업그레이드된 것이 느껴집니다. 역시 터치 스크린이 가장 먼저 큰 차이로 들어오고 방수를 위해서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chamber가 아래쪽에 배터리 chamber 안쪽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무게는 전작인 원 엑스가 백십삼 점 사 그램, 엑스 투가 백오십 점 육 그램으로 사십 그램 정도 늘었습니다. 길이는 같지만 두께도 약간 더 늘어났습니다. 원 엑스의 보호 커버에는 neck strap이 있었는데 이번 보호 커버에는 이를 제외시켰습니다. 개인적으로 보호 커버는 렌즈 특성상 항상 휴대하고 다녔지만 neck strap은 조금 불편한 점이 있었는데 훨씬 심플해져서 좋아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invisible 스티커 연결하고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 삼백육십이 출시되고 나서 가장 편리했던 부분은 역시 그때그때 확인하지 않고도 놓치는 장면 없이 후보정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점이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끔은 스마트폰에 페어링해서 잘 찍히고 있는지 구도는 잘 잡히는지 은근히 보게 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전면에 컬러 터치스크린이 장착되어서 이제는 스마트폰 연결 없이 그때그때 장면을 확인할 수 있게 되어서 무척 편리해진 것 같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인스타 삼백육십에서 제품 출시 후부터 지금까지 대부분의 제품들을 모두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인스타 삼백육십이 가장 마음에 드는 것 딱 한 가지를 꼽아보라고 한다면 업데이트를 통해서 제공되는 다양한 편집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재미있고 독특한 새로운 편집 기능들을 계속 업데이트해주는 게 정말 꿀맛 같은데요. 이 카메라로 할 수 있는 것은 무궁무진하지만 일단 제공하는 기능들 중에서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기능들을 살펴보면 다양한 장소에서 bullet time 액세서리를 가지고 촬영된 영상을 에이아이를 통해서 자동으로 합성해서 보다 시네마틱한 연출을 가능하게 해주는 기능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지난 여름에 소개된 Shadow Clone은 한 화면에 다양한 클론을 등장시켜서 찍을 수 있는 기능으로 독특하고 재미있는 영상을 제공하고 흔들리지 않는 샷을 위한 Flow State 기능은 업그레이드된 알고리즘을 통해서 전작 대비 더욱 스무스한 영상을 촬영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편집 기능들이 제공되고 있고 지속적인 업데이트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인스타360 원 X와 비교해봐도 화질 및 더 많은 기능들이 업데이트되었고 무엇보다 방수 기능과 전면 스크린이 추가되면서도 오히려 전체 배터리 사용시간이 향상되어서 사용하기가 무척 편리해진 것 같습니다. 채널에서는 인스타 삼육공 원 엑스투를 조금 더 사용해보면서 추가적인 영상을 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스턴에서 루트나인이었습니다.